오늘은 대강절 둘째 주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대하는 대강의 기쁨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것은 대접받기 위해 왕노릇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종노릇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쁨 가운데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을 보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복된 계절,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는 이유가 단지 주님께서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다는 것 때문만은 아니잖아요. 십자가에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신 주님께서 지금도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언젠가는 영광의 주로 그리고 심판의 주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에게 더 큰 기쁨과 감사 그리고 소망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기다림이 우리에게 기쁨일 수 있는 궁극적인 이유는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강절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에 방점이 찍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은 예수님의 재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상고하고자 하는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몇 년 전에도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눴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해 도래되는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면 그 나라, 영원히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일 절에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다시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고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언뜻 보기엔 시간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시간적인 새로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적인 면에서의 새로운 하늘과 땅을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떤 것들, 그런 것들로 만들어진 세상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모든 물질은 시간이 흐르면 낡, 낡게 되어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새 자동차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능이 좋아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새 자동차 냄새가 좋아서 새 자동차를 좋아해요. 하지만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몇 개월만 지나면 새 차의 고유한 냄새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새 차에 나는 그 냄새에 머리 아프게 하고 몸에도 좋지 않은 휘발성 화학 성분들이죠. 그래서 그것들이 다 빠져나가게 되는 거니까 좋은 일이긴 해요. 하지만 새 차 냄새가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그 차는 그만큼 중고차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청년들, 지금은 피부가 팽팽할 겁니다. 젊어서 건장하고 잘생기고 총명합니다. 하지만 한 해 한 해 세월이 겹겹이 쌓이다 보면 여러분의 육신은 늙어 활력이 떨어지고 주름살이 깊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물리법칙으로 설명한 게 있어요. 열역학 제이 법칙. 음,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열역학 제이 법칙. 모든 물질은 무질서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낡아지게 되고 늙어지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던 상태가 점점 무질서해져 가는 것, 이것이 낡아지는 것이고 늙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물질 세계에 종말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시작이 있으니까 질서로운 시작이 있었다면 그 질서, 질서다가 점점 무질서해져 가지고 언젠가는 완전히 무질서해져 종말이 오게 된다. 그러니까 물리 법칙에도 이미 이 세상의 종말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근데 이것을 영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조금 다르죠. 처음에 새롭게 창조된 우주 만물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낡게 되는 이유는 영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성경적으로 보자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본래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우리의 영원한 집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기 좋은 그러한 곳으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땅은 반란과 불화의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죄로 인해 사망이 이 세상에 들어왔고, 그로 인해 죄를 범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사망의 그늘에서 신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 아래, 아니 해를 포함한 모든 것이 시나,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고 늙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도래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시간적인 새로움이라면 어떤 논리적인 결함이 생깁니까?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다시 낡게 될 것이고 또 다른 종말을, 또 다른 사망을 맞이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 단순히 시간적인 새로움이라면 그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어, 늙게 되고 낡게 되는 거니까요. 영원한 것이 아니겠죠. 지금의 세상과 차이가 없다는 것이겠죠. 따라서 일 절에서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은 시간적인 새로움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질적으로 완전히 변한 새하늘과 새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시간조차도 포함되는 거예요. 시간도 사실은 뭡니까? 피조된 하나의 피조물입니다. 공간도 피, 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 시간과 공간과 그 안에 채워져 있는 모든 물질들, 모든 생, 생명들, 모든 존재들, 이것이 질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하늘과 땅은 무질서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진행되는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는 기존의 물리 법칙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로 인해 이 세상에 사망이 왕노릇하여서 시간이 흐르면 낡게 되고 늙게 되어 물질적 육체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기존의 영적 법칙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기존의 물리 법칙, 기존의 영적 법칙으로 지배받지 않는 그 본질이, 본질이 완전히 바뀌게 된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도래할 것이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하면서 바다도 다시 있지 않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바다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바다는 혼돈의 장소, 죄악의 장소, 사망의 장소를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을 읽어드리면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참람된 이름을 가진 짐승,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악의 세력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에도 보면 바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바다를 죽은 자들을 내어주는 장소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죽음의 장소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악한 세력이 판치고 죽음의 장소인 바다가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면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것이 다시 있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악의 세력과 사망의 세력이 완전히 소멸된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병들고 아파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세상의 바다 한가운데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상태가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 그리고 언젠가는 주님 재림하셔서 사망의 영향력이 완전히 소멸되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릴 것이라는 소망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강절을 보내면서 주님을 기다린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바로 이 소망을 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소망을 우리 가슴에 늘 품어서 인생의 길을 담대히 그리고 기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어서 이 절을 보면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도래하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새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공간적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다. 그러니까 공간의 이동을 의미하는 거죠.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라는 말인데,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인 겁니다.
구약의 예루살렘 성은 누가 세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웠죠. 사람들 손에 의해서 건설된 성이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직접 예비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영원한 하늘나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과 제게 주어진 선물이랍니다. 이 원리를 우리 구원의 여정에 적용하자면 이런 의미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성화의 과정을 밟아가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영광의 옷을 입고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것 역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겁니다. 인간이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이 개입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 인간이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잘 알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낙원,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끊임없이 시도를 했습니까? 철학적인 유토피아를 꿈꿔왔습니다. 온 인류가 전쟁 없이 평화롭고 공평하게 사는 이상적 사회를 꿈꿔왔습니다. 의료기술의 발전을 통해 질병 없이 오래 사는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참 좋은 것들이죠. 우리 또한 이런 문명적 발전으로 얼마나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까? 의료기술 발전하지 않았으면 얼마 살지 못해요. 예전처럼 육십, 칠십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이젠 하지만 지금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발전하다 보니까 그래도 평화롭게 풍요롭게 우리가 이 땅 캐나다에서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하지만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인간의 힘으로 바벨탑을 쌓아 잃어버린 에덴 동산 대신 직접 하늘나라로 올라가려는 시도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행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범죄해서 잃어버린 낙원을 인간의 힘으로 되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대적하는 행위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야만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땅으로 내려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능으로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의 두 번째 특징은 첫 번째 특징과는 이게 상반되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새 예루살렘의 특징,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우리 인간들이 개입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렸는데, 새 예루살렘의 두 번째 특징은 우리 믿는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단장된 신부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정한 옷으로 단장한다는 것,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까? 순결과 헌신을 상징하는 거죠. 평생 동안 한 남자만을 위해 순결을 지키겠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형통할 때나 위기에 처할 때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이 남자만을 사랑하겠다. 순결과 헌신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더 이상 죄로 인해 더럽혀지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않겠다고 순결과 헌신을 지키는 성도들을 지칭합니다. 어떤 장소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들이라는 것. 그리고 이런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드러납니다. 삼 절을 보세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하늘과 땅을 새롭게 만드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께 충성하는 새로운 공동체의 출현이라는 거죠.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칭함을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의 신약시대의 교회는 완전한 의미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에게 백 퍼센트 충성하는 공동체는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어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 우상 숭배를 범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저버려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된 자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의 영향력과 싸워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죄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제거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육체의 법과 마음의 법이 우리의 내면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교회이지만 그 안에는 갈등이 존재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주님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육신의 옷을 거룩하고 순결한 옷으로 갈아입혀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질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자들로 그리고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네, 새 예루살렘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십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제가 읽어드릴 텐데, 내가 내 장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이 구절이 구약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에도 이 말씀이 나오고요. 정말 수도 없이 나오는 구절 중에 하나예요. 구약에 나오는. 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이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 십이 절 그리고 구약의 여러 곳에서 약속하신 그 약속, 그것을 성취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고 하나님을 멀리함으로 말미암아 이 약속을 상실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회복시키시고 더 이상 갱신할 필요가 없는 완성된 약속으로 주님 재림의 날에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되어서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게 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의 오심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품어야 할 하늘의 소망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나라는 이중적 의미를 지나, 지니고 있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많은 성서학자들이 말하는 것이 하늘나라는 현재적인 의미와 미래적 의미를 동시에 지니고 있다라고 합니다. 성도들은 현재적으로 이미 하늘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동시에 미래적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인류의 역사는 종말을 맞이하고 완전한 하늘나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인데, 현재적인 의미와 미래적인 의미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중첩되어 있다는 거예요. 현재와 미래가 중첩되어 있다. 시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입장으론 이해하기 참으로 힘든 개념입니다. 아니, 시간이 직선적이지. 어? 현재가 지나가야 미래가 오지. 어떻게 현재와 미래가 중첩할 수 있단 말이냐. 우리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으로서는 현재와 미래가 중첩되는 것이 결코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만드신 거니까. 네, 이 이중적 의미를 비유를 통해 쉽게 설명한 책이 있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댄 바우맨이라는 분이 믿기로 작정하라는 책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 하늘나라의 이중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어렸을 때 성탄절이 가까워지면 선물이 어디든지 어머니가 정성껏 포장하신 선물 상자에 무엇이 들었는지 알아내기 위해 크리스마스 트리 주위를 많이도 기웃거렸다. 어느 해에는 내 이름이 적혀있는 커다란 상자가 골프채 세트였음을 금방 알 수 있었다. 어떻게 알았는가 하면 아무도 없을 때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놓여있던 상자를 흔들어 보았더니 영락없이 골프채 소리가 났기 때문이다. 그때 골프채 소리가 나는 상자를 품에 안으며 행복한 상상을 해보았다. 포장되어 있어서 아직 뜯어지지 않은 어머니가 선물해준 그 골프채로 그린에서 스윙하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그 기쁨 너무나도 컸다.
지금 당장은 선물을 뜯을 수 없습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선물 상자에 자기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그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고 있어도 성탄절 아침까지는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 선물은 이미 그의 것이죠. 성탄절 아침이면 성, 선물 상자의 포장을 뜯게 될 것이고 그동안 마음으로만 그려볼 수 있었던 것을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느끼는 설렘과 흥분을 맛볼 것입니다. 아직 미래는 오지 않았어요. 성탄절 아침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미래가 지금 이 현실 속에서 중첩되어져 있는 거예요. 왜? 그 선물은 이미 나의 것이니까. 그 선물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나는 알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소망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소망은 우리의 현실과 미래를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현실로 살아가지만, 현재적으로 살아가지만 미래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은 우리에게 하늘나라라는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 때문에 하늘문이 활짝 열렸어요. 그러나 그 선물 지금은 포장지에 쌓여 있습니다. 그날이 와야 선물 포장지를 뜯고 우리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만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선물 꾸러미에는 우리의 이름이 적혀 있기 때문에 우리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물 꾸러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여러분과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현재적으로 이미 미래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기는 하지만 포장을 풀어 헤치며 하늘나라의 선물을 만끽할 그날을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인 거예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의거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볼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약속받았고 그 생명을 소유하기 때문에 하늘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만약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르나 마나 무진장 끔찍하겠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고 말한 것처럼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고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 바로 우리가 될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미 거하는, 그러나 아직 완전히 도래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쁘게 기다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사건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역사가 종말을 맞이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임하기 시작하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비록 불완전하고 깨어지기 쉽지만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이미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죄와 사망의 영향력으로 인해 고통의 눈물을 흘려야 하는 우리를 완전하게 싸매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새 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대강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것, 그것이 무엇이 의미하는지 오늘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게 될 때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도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하늘나라를 이 땅 가운데 열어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거하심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이 복된 대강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